자연이 준 선물. 여섯 가지 강력한 약초의 효능. 첫 번째, 말굽버섯입니다. 나무에 붙어 자라는 말굽버섯은 면역력 강화와 항암 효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염증 완화와 체내 독소 배출에 탁월합니다. 두 번째, 상황버섯입니다. 귀한 약용 버섯으로 불리는 상황버섯은 항산화 작용과 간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피로 해소에도 효과적이에요. 세 번째, 잔나비걸상버섯입니다. 이 버섯은 피부 염증 완화와 항균 작용에 탁월합니다. 차로 끓여 마시면 몸속 염증을 다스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산삼입니다. 산삼은 자연이 준 보약으로 면역력 강화와 항염 효과는 물론 체력 회복에도 으뜸입니다. 귀하지만 그만큼 강력한 효능을 자랑하죠. 다섯 번째, 작약입니다. 한방에서 귀하게 여기는 약초로 진정작용과 염증 완화, 특히 여성 건강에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라지입니다. 기관지 건강의 대표 약초로 감기 예방과 가래 제거에 탁월합니다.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되니 꾸준히 챙겨 드세요. 이 여섯 가지 자연의 선물로 건강을 지키며 더 활기찬 삶을 만들어 보세요.